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오늘 아침 또 우리 고수님들을 위해서 또 예쁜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. 자, 금다육이를 번식하시는 분들이 꼭 갖고 싶어 하는 아이들로 오늘은 총 출동했습니다. 자, 오늘 또 어떤 아이들을 자, 꼭지가 또 연말 감사 특가로 올렸는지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넘버원 1번 아이는요, 루비 마리아 금이에요. 와, 요 루비 마리아 금 정말 갖고 싶었던 분 많으시죠? 자, 오늘 특가로 요 아이들 자, 올려드립니다. 요럴 때 평소에 소장하고 싶었던 아이들 찜해서 자, 요 득템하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는요, 루비 마리아 금이고요. 자, 루비 마리아 금인데 층수가 이렇게 높은 아이입니다. 그리고 루비 마리아 금은 제가 적심을 해보니까요, 뽀글이가 진짜 진짜 잘 달리고, 그리고 뽀글이가 무지가 아닌 금을 온전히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뽀글뽀글 잘 나와요. 자, 요 루비 마리아 금이고요. 수형, 자, 항공샷 보시면 반듯하게 예쁩니다. 금 발현도 이렇게 최상으로 예쁘게 잘 발현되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6.5cm에 자, 층수 요렇게 높은 아이. 자, 요 아이가 오늘 특가 40만원입니다. 대박이죠. <gasps> 이렇게 큰 모주를, 자, 연말 또 행사 착한 가격으로 오늘 이렇게 루비 마리아금 특가 올려드립니다. 행운을 잡으세요. 자, 2번 루비 마리아 금입니다. 요 아이는요, 1번보다는 자구가 조금 작지만 요렇게 앙증맞게 예쁘게 금이 발현이 되고 있는 요 루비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요 입성이요. 요렇게 손톱 끝에 빨강이랑 금이 진짜 완벽하게 수형도 예쁜 아이. 자, 2번이고요. 요 아이 사이즈는 보시면 3.5cm의 루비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3번이고요. 3번도 요 루비 마리아 금. 귀엽게 예쁘게 금 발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꼭지다육에 있는 루비 마리아 금 엄마랑 아들, 딸 다 출동했습니다. 자, 요 아이 사이즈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도 3.5cm 해서 오늘 루비 마리아금 특가로 자, 요 아이 20만원 자, 올려드립니다. 자, 착한 가격일 때 득템해서 요거 루비도 한번 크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자, 4번이고요. 4번은 몰게인금입니다. 요 아래에 1두, 2두, 3두고요. 3두인데 여기 금. 와, 완벽합니다. 너무너무 금이 잘 나오고 있고요. 자, 금이 강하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아요. 딱 적당하게. 요 아이 1두. 자, 2두. 2두는 조금 아쉽네요. 금이 아직 발현이 완전히 되진 않아서 요 아이는 키우면서 자, 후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요 아이는 기대해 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요 아래 여기도 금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요 아이도 예뻐요. 그래서 요렇게 3두입니다. 3두 요 아이 자, 사이즈 한번 보시면요. 4cm, 4cm, 4cm고 요 아이도 4cm고 근데 요 아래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3cm입니다. 3cm 해서 요 몰개인 3두를 와, 초특가 15만원입니다. 15만원. 요거 한번 키워볼 만하죠. 너무 예쁜 금 발현이 너무 예뻐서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4번 몰개인 뽀글이 특집입니다. 요거 특가. 5번입니다. 5번이고요. 요 아이 순수 마리아 금인데요. 요 아이도 금 발현 보세요. 입장에 풍륜으로 요렇게 하얗게 금이 잘 들어왔고 속 입장에서는 요렇게 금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 예쁜 아이 사이즈도 요렇게 보시면 9cm, 9cm네요. 자, 요것도 꼭지가 특가이니만큼 요 예쁘고 사이즈 큰 아이를 자, 10만원에 오늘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무엇보다 금 발현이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도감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도감마리아금 철화고요. 이렇게 엮임도 좋고 층수도 좋고 금 발현도 요즘에 우리 아이들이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자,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특가로 보내기엔 좀 마음이 아프지만 자, 또 1년 동안 꼭지다육 많이 애용해 주셨으니까 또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특가로 올려드려야겠죠. 자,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5.5cm고요. 자, 요렇게 금 발현도 좋고 층수도 높은 요 도감 마리아 금 철화를 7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황금 에보니 금은요. 와, 예쁘고 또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. 요 황금 에보니 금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가 10cm나 돼요. 10cm. 완전 모주급이고요. 그리고 금 발현도 이렇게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황금 에보니 금. 오늘은 모주급 아이를 자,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적심해서 요건 자구 받으면 되겠죠. 자, 7번 황금 에보니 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큰 사이즈 아이를 특가로 자, 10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자, 8번이고요. 요 아이는 아가보이데스 금입니다. 자, 요 아이도 요렇게 요즘에 참 많이 찾으시는 요 금, 녹이랑 요 노란 요 금. 자, 황금이라고 하죠. 요 아이. 자, 요렇게 예쁘게 발현되고 있는 아이고요. 자, 요 아이도 무엇보다 사이즈가요. 요렇게 보시면 16cm. 16cm나 되는 큰 사이즈 대품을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요 모주로 사용해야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큰 사이즈도 한번 올려드려야 돼서 자, 오늘 요렇게 올려드립니다. 8번이고요. 아가보이데스금 15만원입니다. 자, 9번이고요. 9번 보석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요렇게 반짝반짝 보석. 와, 보석마리아금 갖고 싶었던 분 많으시죠? 자, 요 아이 6.5cm고요. 요렇게 철화 엮임 요렇게 있는 아이. 자, 요 아이도 특가 15만원에 요렇게 예쁜 보석마리아금 철화 올려드립니다. 10번이고요. 자, 백금의 대왕. 자, 대왕 백금입니다. 오늘은 자, 오늘 대왕 백금도 자, 특가로 요렇게 출동했습니다. 자, 요 아이는요. 사이즈 보시면 5.5cm의 요 대왕 백금. 자, 10번 예쁜 대왕 백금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
11번이고요. 11번은 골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. 자, 골드 다이아. 요 아이도 자, 인기 많은 아이죠. 요렇게 요 아이 5cm고요. 요 골드 다이아몬드 10만원으로 올려드리고, 자, 요 아이 이쁜 아이 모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아이가 골드 다이아몬드 모주입니다. 저 아이가 크면 이렇게 예쁜 아이로 자랍니다. 자, 예쁘죠? 골드 다이아몬드. 그래서 요 아이를 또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소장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요 골드 다이아몬드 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고요. 점심시간에 또 핫하고 예쁜 아이들 특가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